덥습니다, 여러분. 피곤하네. 유튜브 최초 독방이지 뭐 뭐라고 해야 되지? 독방이라고 해야 되나? 뭐라고 해야 되나? 최초 독방인가? 피곤하네. 피곤하다. 피곤하다. 손 여기 있네. 이쪽으로 당겨야겠다. 피곤합니다, 여러분. 소통하기가 어려워요. 지금 누워있어가지고. 근데 웹캠, 지금 사용하고 있는 방송 장비는 웹캠은 4년 전에 구매했던 이 배송비 포함해서 한 2만원 정도? 지금은 더 싸게 살 수 있나? 그 코로나 때 대한민국에서는 웹캠 구하려면 막 5만원 이상 줬잖아. 그때 나는 중국 알리에서 안 사고 다른 데서 검색해서 샀거든. 저렴한 거 1080 30프레임 배송비 포함해서 4년, 3년 전에 샀지? 4년 전에 샀나? 5년 전에 샀나? 한 3년 전에 산 거 1080 30프레임 중국 거의 2만원? 2만원, 3만원 넘지 않았어. 3만원 미만. 뭐 두 개 샀나? 한 번에 5개 샀나? 더 많이 샀는데. 그리고 이 웹캠 마이크는 뭐냐? 마이크는 따로 설치 안 했어. 마이크는 이 웹캠에 있는 마이크를 쓴 거고, 이 웹캠에 있는 마이크를 쓸 때는 이 웹캠하고 내 이 모양하고 일직선이 돼야, 일직선이 되면 이 소음, 이 웹캠에 있는 웹캠 자체의 그 마이크 기능은 좀 별로지. 하지만 별로여도 그 입가에 가깝게 대서 말을 하면 좋지. 근데 웹캠하고 입하고 가까이 대서 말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한 거지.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 4만원짜리 그 마이크 거치대 또는 웹캠도 거치할 수 있는 마이크 또는 웹캠 거치할 수 있는 RZM3로 거치한 거지. 지금 웹캠은 3만원 정도, 이 거치대는 4만원, 배송비 포함하고 그 웹캠 전용 그 나사로 고정해야 되니까 배송비 포함하면 배송비 포함하고 웹캠 고정하는 그거까지 사면 45,000원 플러스 30,000원, 도합 75,000원 정도 들었네. 여러분들은 유튜브 최초 눕방을 보고 계십니다. 이 웹캠으로 방송하기, 웹캠으로 눕방하기가 어렵지. 마이크 고정하려면 이렇게 막 조정했잖아. 근데 나는 이 RZM3는 각도 조절이 자연스러우니까 좋아. 이렇게 눕방도 되고. 시청자 있냐 없냐? 응. 한 명 있네? 시청자 있어. 아, 누우면서 하는 거지. 좀 불편하면 가운데로 옮겨볼까? 이것을 살짝 이거 옮기면 되거든. 살짝 옮기면 돼. 응. 살짝 포지션 옮겨볼까요? 아, 살짝 이 정도. 살짝 포지션 옮기면 좋아. 살짝 포지션을 옮기면 좋죠. 그러면 가운데로 옮겨야지. 그럼 내가 중앙에 있지. 중앙에 있지. 중앙에 있는 느낌이지. 너무 이게 이런 식으로 되고. 뭐 뜨겁네? 고정하고 이게 좋겠네. 이게 뜨겁냐? 응. 고정하면 좋을 것 같아. 이 정도 좋겠네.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네. 마이크 좀 더 내려가면 되죠? 좀 내려가면 되죠. 최초 웹캠 거치. 최초 웹캠.
눕방이지, 최초 눕방이라. 아니, 후원, 생일 후원해주면 좋지. 아, 피곤하네. 그러니까 이거를 옮기면 될 것 같아. 얘를 이쪽으로 하지 말고. 이렇게 하면 동선이 거꾸로 되지 않냐. 피곤하다. 더워. 79,000원, 8만원 정도. 야, 방송, 이, ALZ-M3 이게 웹캠을 거치하기가 상당히 좋네. 웹캠 거치하고 눕방할 수도 있고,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고정이 되니까 좀 맞추는데 시간은 걸리지만 이런 모양까지 나오지. 기존에 있는 웹캠은 이걸 그냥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놔두면 좀 안 좋지. 각도적으로 이런 화면이 안 나올걸? 그런 화면이 안 나오지. 웹캠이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지. 웹캠이 고정이 되니까. 아, 피곤해. 아, 피곤하다, 피곤해. 아무튼, 이것도 앞으로 당기고, 앞으로 당기고, 앞으로 당기고. 만약 웹캠을 쓰려고 하면 이 웹캠을 여기다 달아야 돼. 뭐 그러진 않아도 큰 문제는 없는데. 좀 더 내려가? 아, 시청자 0달이네. 아, 시청자 아까 한 명 있었는데 어디 갔냐. 아, 피곤하다. 눕방 전용으로 웹캠을 이렇게 각도를 맞춰놓고, <laughs> 야, 남캠. 남캠이 아니라 남자 웹캠. <laughs> 난 남캠이라고 한 적이 없어. 남자 웹캠. 좋다. 시청자 한 명 들어오셨네. <laughs> 신기해서 들어오셨네. 내 방송이 재미없을 수 있어도 그냥 이렇게 얘기라도, 방송 이거 세팅값 1080 30프레임이 최대인 중국 웹캠 배송비 포함해서 3만원, 웹캠 또는 그 마이크를 거치할 수 있는 전용 마이크 거치대 배송비 포함해서 웹캠을 거치할 수 있는 그 나사까지 포함해서 45,000원, 45,000원, 30,000원, 75,000원에 75,000원 주고서. 시청자 있어? 나가셨나? 오, 시청자 있어. 2명이야? <laughs> 아, 이거 재밌죠? 자, 중상층 이상 되시는 분이면 작게나마 그 계좌 후원 좀 부탁드리고, 후원을 하실 수 없으시다면 그 다른 채널 유튜브나 이런 쪽에 이런 놈도 나 같은 이렇게 생긴 사람도 이런 식으로 방송하고 있대. 응? 또는 이 사람 막 쇼츠로 요즘에 뭐지? 불펌 아니냐. 그 어린애들이 나한테 불펌이라고 댓글 다는데 이 사람 불펌인지 아닌지 궁금해하는 사람은 불펌이냐 아니냐. 이런 댓글 내 채널 말고 다른 채널에 이 사람 그거 유튜브 운영 방식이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. 뭐 일베 올려주셔도 됩니다. 일베에다가 저 같은 사람도 유튜브 하는데 이 사람 유튜브 운영하는 이런 방식이 문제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유튜브를 모르는 사람은 이걸 보고 이 사람 누구 거 베낀 거 아니냐? 뭐 거저먹기 한 거냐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일베 또는 페이스북, 이준석 페이스북, 홍준표 페이스북, 강용석 페이스북, 강신업 TV 또는 좀 더 나이가 어리시면 뭐 인스타 같은 데다가 제 그거 좀 올려주세요. 예, 이 사람 유튜브 운영 방식에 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거기에다가 의혹을 제기해 주세요. 제 채널에다가만 댓글 다는 거는 내가 사람들한테 알려지지가 않죠. 내가 진짜 문제가 있다, 유튜브 운영 방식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뭐 네이버 카페나 네이버 블로그나 뭐 이 상관없습니다. 올려주세요. 어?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또는 유튜브를 안 해본 뭐 연장자 30대, 40대, 50대가 봐도 그런 댓글들이 많으니까 나는 그런 오해를 풀 필요가 없어. 맨날 똑같은 소리 하는 것도 지겹죠. 그러니까 홍준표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뭐 페이스북, 유튜브, 인스타, 또는 네이버 카페, 네이버 블로그 어디든 그 내가 유튜브 운영 방식에 무슨 문제가 있다 아니면 그냥 의혹이 든다고 하면 그 주소 복사해서 거기다 올려주세요. 일베에다가 올려도 상관없습니다. 이 사람 일베에다가 뭐 이 사람 유튜브 거저먹기인가? 이 사람 유튜브 이거 그런데 나는 이거에 대해서 계속 얘기할 필요가 없죠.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면 거기에다가 좀 올려주세요. 예. 예. 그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 이 유튜브 또는 나이가 많아도 이 유튜브 이거 유튜브를 그냥 진짜 불법으로 하게 되면 유튜브가 어떤 곳인데 바로 그거 들어가거든요. 이 유튜브 자체에서 올릴 때 거기서 다 그 자동으로 다 되고, 네, 그런 거 설명할 필요 없이 다른 데다가 의혹을 제기해 주세요, 여러분. 그래야 내가 더 알려질 수도 있고, 만약에 내가 문제가 있다면 내가 해명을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유. 근데 아프리카만 보는 사람이, 아프리카만 보시는 뭐 20대 회원님, 30대 회원님, 40대 회원님, 40대 구독자 회원님은 내 유튜브에 자주 달리는 그런 그 불펌? 이런 거에 현혹이 될 수가 있어. 불펌 자체를 하면 아이디 정지를 받죠. 근데 그런 거 다 설명하기도 귀찮죠.
그런 게 문제가 여러분이 올리시고 여러분이 일베나 네이버나 홍준표 페이스북 어디든 올려주세요. 예? 공론화 시켜주세요. 이 사람 유튜브 뭐 운영 방식에 불법이 있는 건데 불법을 뭐 내 불법 댓글이 벌써 6개월 넘었거든요. 8개월. 예. 그걸 종결짓기 위해 여러분은 다양한 SNS에 올려주세요. 만약에 예, 제가 문제가 있다면 생각이 들면 예, 제 채널에다가 댓글 달지 마시고 제 채널에만 댓글 다는 건 내가 유명해지지가 않지, 내가 알려지지가 않지. 네. 여러분들은 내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후원을 할 수 없다면 그 다른 채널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게 저한테는 더 좋습니다. 예. 다 나가셨네? <laughs> 영영이야? 다 나갔어. 아무것도 없어. 다 나갔네. 아, 방송 종료할까? 20분만 치니까? 아, 피곤하다. 여기서 끄자. 여기서 끄는 게 좋지.